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재명 집회가 폭망했습니다. 아, 이재명이 서울역 사 번 출구에서 어, 집회를 열었습니다마는 아, 지금 나오는 소식은 이재명 집회가 폭망했다. 이재명 망했다. 이재명이 집회를 한 이유가 뭡니까? 자기의 사법적 리스크를 벗어나기 위해서 한 것인데요. 이렇게 폭망을 함으로써 이재명의 구속은 이제 빨라지게 생겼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소식 빠르게 전하겠습니다. 소식을 전하기 앞서서 강신업티비 구독자가 아니신 분께서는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재명 폭망했습니다. 아, 이재명이 이번에 말이죠. 이렇게 집회를 열고 직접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손팻말을 들고 김건희 뭐 특검하라라고 쓰고, 그다음에 또 연단에 올라가지고서 뭐 불의한 정권이, 그리고 또 뭐 촛불 혁명으로 삼 년 만에 음, 에, 다시 또, 어, 아, 이, 에, 다, 삼 년 만에 또 이 정권을 몰아내야 된다. 뭐 그런 얘기를 하고 나섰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어, 박근혜 대통령을 지들이 촛불 혁명으로 몰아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다시 또 삼 년 만에 또 이 불의한 정권이 들어섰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불의한 권력을 갖다가 몰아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얘기하는 것이 선출되지 않은 권력이 뭐 국정을 갖다가 어 뭐 지금 농단하고 있다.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결국은 김건희 여사 얘기하는 겁니다. 저들이 할 말이 없으면 맨날 김건희 특검입니다. 김건희 특검이 도대체 뭡니까? 이재명조차도 김건희 특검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말하지 못했습니다. 연단에 올라가지고 한다는 말이 말이죠. 불의한 정권이 어떻고 뭐 촛불혁명이 삼 년 전에 있었는데 뭐 어떻고 뭐 어쩌고 이따위 얘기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추상적인 얘기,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얘기를 하나도 하지 못합니다. 더 재밌는 것은 말이죠. 이재명이 코딱지가 몇 명 나오긴 했, 했습니다만은 거의 다 지금 일반 국민은 보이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보인 것이 국회의원, 그리고 당협위원장, 그리고 또 뭐 당직자들, 그리고 걔들이 동원한 사람들, 요거 조금 보였는데, 아, 지금 추산은 말이죠. 한 만 명? 뭐 그 정도 될까? 아니면 그보다 조금 더 넘을까? 그 정도입니다. 얘들이 이제 목적이 한 십만 명 모은다는 것이 목적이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도 아니 십만 명밖에 못 모으나? 아니 그렇게 자기들이 지지율이 높다면서 이재명이 직접 나선다면서 그래 십만 명밖에 못 모은단 말이야? 아, 김상진 우리 자유연대 대표가 삼각지에서 할 때도 몇몇 명은 모으거든요. 그래서 아, 이재명이 안 되구나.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재명을 갖다가 지지할 것 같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이재명은 이미 대장동, 백현동, 서현동 뿐만 아니라 뭐 대북송금, 그다음에 공직선거법, 위증교사, 우리 국민들이 노래를 부를 줄 알 정도로 이재명의 범죄를 낱낱이 지금 꿰뚫고 있어요. 아, 네 개의 재판, 그리고 일곱 개의 사건, 그리고 또 열한 개 혐의를 받고 있다는 사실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거 말고도 앞으로도 이재명이 받아야 될 재판이 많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지금 법카도 말이죠. 검찰에서 세 번이나 소환을 했지만 소환에 응하지 않아가지고서 이제 검찰이 전격 기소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거 말고도 말이죠. 지금 이재명하고 어, 김혜경하고도 같이 그 공범입니다. 그게 법카가 말이죠. 또 김혜경은 그거 말고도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십일월 십사일 선고가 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부부가 같이 범죄 단체, 그러니까 어, 범죄 공동체라는 것을 국민들이 알기 때문에 이재명에 대해서 지지를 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럼 저번에 어떻게 민주당이 이겼느냐? 그거는 솔직히 얘기해서 민주당이 이긴 것이 아니라 국민의힘이 진 거죠. 정말 한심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까지 말이죠. 집권 여당이 실패한 적이 거의 없어요. 처음에는 소수당으로 대통령이 출발을 했다 하더라도 다시 대통령 임기 동안에 선거를 하면 대통령당이 항상 다수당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번에 그 참패는 말이죠. 한동훈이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비상대책위원장이던 한동훈이 책임을 져야 되는 건데 그런 책임은 안 지고 말이죠. 계속해서 자기만 고고한 척하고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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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제가 뭐, 뭘 하겠다는 거야. 근데 제가만 얘기하지 뭘 하겠다는 건지도 모르겠고, 이번에도 말이죠. 이재명이 저렇게 나와가지고서 선전선동을 해야 되면 거기에 맞불 집회를 한다든가 또 어떤 성명을 낸다든가 해가지고서 저들의 저 무도한 어떤 김건희 공격으로부터 막아줘야 되는데 김건희 여사를 막아줄 생각을 안 하고 오히려 김건희 여사를 지가 먼저 공격하고 나섰으니 이게 뭐 이재명하고 둘이 짜고 덤비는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은 말이죠. 이 한동훈이가 원래가 좌파였다. 한동훈은 원래 우파가 아니었다. 아, 지금도 이재명과 짜고 덤벼가지고서 김건희 여사를 무너뜨리고 나서 윤석열 대통령을 무너뜨리면 빨리 대선이 치러질 것이고 다시 대선이 치러지면 지가 이재명을 이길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얄팍한 계산을 하고 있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지금 한동훈이 말이죠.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차라리 이재명하고 붙는 게 낫다. 이재명은 범죄자고 이재명은 또 사실 날아갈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국민들이 사실상 이재명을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한동훈 대 이재명, 이재명 대 한동훈 이렇게 붙으면 이길 가능성이 좀 있다. 근데 이재명이 안 나오고 다른 사람이 민주당에서 나오면 이길 수가 없다는 걸 지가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이재명을 갖다 살려주고 이재명과 붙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인데, 그럼 이재명을 살려줘가지고 자기가 붙기 위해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먼저 빨리 내려오는 거 좋다 이런 생각을 할지도 모른다는 아, 그런 어떤 의심까지도 있습니다. 아, 또 그도 그럴 것이 어떻게 김건희 여사를 쟤들이 공격하는 걸 뻔히 알면서 만약 쟤들이 공격을 안 한다면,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도 이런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라는 것을 얘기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것도 언론에 얘기하지 말고, 아, 또 공개적으로 대중에게 얘기하지 말고, 아, 용산에 가가지고 말이죠. 대통령께 얘기해가지고서 사실상 이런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들어보니까 이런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해가지고서 예를 들어서 활동의 어떤 좀 중단은 아니고 활동을 좀 어떤 제한한다든지 약간 자제한다든지 내지는 어떤 그, 어, 활동을 공익적인 것만, 그러니까 공적인 어떤 그 대통령 행사 같은 것만 한다든지 내지는 활동을 갖다가 좀 이제 가난한 사람 돕고 뭐 이런 위주로 바꾼다든지 뭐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아, 지금 무작정 아, 김건희 여사는 잘못했으니까 활동을 중단하라. 지금 명령하는 겁니다. 그리고 김건희 여사가 사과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과 똑같고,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도 사실은 제가 인정하는 것과 똑같지 않습니까? 저번에 심지어 말이죠. 여러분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도이치모터스에 대해서도 뭐 기소를 해야 된다는 쪽으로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검찰에서 다 그 수사를 해가지고서 말이죠. 그리고 문재인 정권에서도 이 년 동안 수사를 해가지고서 불기소 쪽으로 가닥을 잡았는데 그걸 눈치채고 나서는 아 이거 불기소하면 안 된다. 기소해야 된다. 이따위로 얘기했던 것이 한동훈이죠. 자, 그러면 오늘 이제 다시 돌아가서 자, 이재명이는 말이죠. 이 집회를 통해서 지금 십일월 십오일 날 있는 십일월 이십오일 날 있는 이 사법적 리스크를 벗어나려고 해봤던 겁니다. 그러려면 적어도 몇십만 명 모여야죠. 아무리 못 모여도 십만 명 이상 모여가지고 그야말로 아, 겁을 줄 수 있을 만큼의 어떤 대중과 군중이 모여야만 그래야 되는데, 이재명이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네. 역시 이재명을 좋아하지 않는구나. 우리 국민들이 아무리 뭐 우리 국민들이 선전선동을 당하고 또, 어, 또 저 세뇌를 당한다 하더라도 이재명 같은 자를 응원하지는 않는구나라는 것을 확실히 보여준 겁니다. 그러니까 총선에서 패배했을 때만 해도 아, 이재명에 대한 지지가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지만 아, 실상 그렇지 않다. 그것은 금방 말씀드렸듯이 국민의힘의 패배였지 아, 이재명의 승리라든가 민주당의 승리라고도 볼 수 없다. 그래서 이재명은 결국은 이제 사후 리스크에 의해서 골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 이제 증명이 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아마 이재명 아, 피켓 들고 나가가지고서 맨 앞에 그 옆에 코딱지도 있고 박찬대 뭐 그렇게 했습니다만은 아마 실망이 대단할 겁니다. 더군다나 이 집회를 위해서 말이죠. 그 문자를 어마어마하게 보냈습니다. 제가 그 아는 사람들만 해도 자기가 뭐 민주당 당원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문자가 온다 이렇게 저한테 알려왔습니다. 그러니까 국회의원, 뭐 당협위원장, 그다음에 당직자, 그다음에 그 사람들이 동원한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다 동원이 됐을 텐데도 불구하고 십만 명 하나를 못 모았다는 것은 이거는 아 완전히 이재명이 진짜 인기가 없구나. 그리고 이재명을 지지하지 않는구나. 그러면은 그 여론조사에서 잡히는 거 그런 것들은 사실상 아 그 전화 받는 사람들은요, 그 빠들만 받습니다. 대개의 사람들은 바쁘다고 전화 안 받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그다음에 이제 아 그런 어떤 여론조사가 약간 마사지가 있지 않습니까? 특히 이제 김어준이가 하는 여론조사 이런 것들은 다 마사지라고 보는 거 아닙니까? 이런 것들에 의해서 조금 높게 나타나는 것으로 보여지는 것이고, 그것은 왜곡된 것이고 또 착시현상이지, 이재명이 정말로 대통령 어떤 후보로 나갔을 때 얼마나 뽑아줄지는 정말 봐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이재명 이제 이 집회를 통해서 십일월 이일 아, 윤석열 대통령 탄핵 내지는 하야 쪽으로 몰고 가고, 그다음 김성, 김건희 여사를 갖다가 구속 쪽으로 몰고 가려고 했습니다만은 아, 결과적으로 완전히 폭망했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명태균 때문에 물론 윤석열 대통령의 녹음이 이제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이 우파 내에서도 큰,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또 정권 뺏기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에, 그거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명태균이라는 자가 말이죠. 지금 광파는 것이고, 명태균이라는 자가 자기를 구명하기 위해서 지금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이번에 나온 것도 명태균이 얘기한 것이 아니고 또 명태균의 측근이 또 깠다는 것인데요. 그것이 이제 명태균의 시킴에 의한 것인지 어쩐 건지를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명태균이가 이렇게 저렇게 무엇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도 이제 시효가 지났고 약효가 다 빠졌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나올 것도 없고, 나온다 하더라도 아, 그것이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 경선 시절에 내지는 이제 아, 대통령 나갔을 때 본선 시절에 도와주던 거 그거 좀 있었는데, 나중에 이제 또 그거 가지고서 뭐 좀 내가 도와줬으니까 뭐 좀 도와주십시오 어쩌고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오히려 여기에 대해서 칼같이 끊었다는 것이 증명되고 있고요. 이번에 정진석 비서실장도 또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아, 대통령 취임하면서 칼같이 끊었다. 다만 이제 아, 김건희 여사는 저 인정상 뭐 칼같이 끊지 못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김건희 여사하고 뭘 했다 하더라도 그것은 명태균이가 일방적으로 주장하고 부탁하는 거 뭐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좋겠다 뭐 이런 정도의 어떤 의견 준 거 그거밖에 없는 겁니다. 아, 사실상 말이죠. 칠불사에서도 그래서 김영선하고 아, 그 이준석하고 천하람이하고 만나가지고서 저 명태균이가 어떤 음모를 꾸미려 했습니다만은, 왜냐하면 김영선하고 여사 사이에 받아 주고받은 뭐가 있어야만, 뭐가 대, 걸릴 만한 게 있어야만 뭘 어떻게 하는데, 그래야만 뭐 기자회견을 하든지 어떻게 해가지고서 뭐 근데 그런 것이 없었기 때문에 사실은 그 칠불사의 그 공작이 실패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명태균이라는 애는 지금 김영선 때문에 깜빡하게 생기니까 자기를 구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렇게 지금 나리를 떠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광을 파는 것이지, 이 명태균 쇼에 우리가 뭐 이렇게 당할 필요도 없고 어, 우왕좌왕할 필요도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김건희 여사를 믿고 우리가 윤석열 정권을 지킵시다. 강신업티비입니다.